거기서 이거 제 구멍 세다가 날이 새. 이 구멍이 얼마 많어? 여러 수천 개가 더 되지?
언제? 무슨 날에?
정월 열나흔 날, 그리고 정월 열여섯 날은 귀신날이래. 수의해 놓은 거 그날 다 꺼내가지고 다 바람 쐬가지고 였잖아.
한번 써봐.
독잘 친다. 독잘 쳐. 이거, 이거 부, 부어야 돼. 붓고 어, 뜨거워.
보아야 돼.
싸야 돼. 저 이거 하고 자. 여기다 부.
벌써 삶아졌나?
아이 끓은 거 붓고 새로 또 물 부어야 된다니까. 갖다 놔. 여러 가지 볶는 거야 이거. 옛날에 숙희 시집 가가지고 깨볶는데 뭐 참기름 붓나 들기름 붓나. 이제 밥 안 치면 돼. 이거 퍼지면.
밥 안 치고 또 뭐하노?
나물 좀 오면 나물 해야 되잖아. 나물 열두 가지 더 된다. 언제 올라온대? 열두 시 온다 그랬는데.
보름에 왜 이렇게 찰밥, 찰밥이야 귀신이 싫어한다고 그러고 나물은 왜 먹었을까?
몰래 옛날부터 뭐가 또 옛날에는 우리 그때는 오늘 작은 보름날이 수수, 차조, 기장 뭐 그런 거 오곡밥, 콩 다 오곡밥을 해가지고 찹쌀 오곡밥을 큰 가마솥에다가 한 솥 수수밥하고 해가지고 퍼놓고 내려놓 또 이찰밥 해.
팥이야?
내 첫 새벽 첫 새벽 또 이찰밥 해가지고 또 새벽에 식구들 다 깨워가지고 밥 먹고 그갈게 술 먹고. <laughs> 아이고 오늘은 또 저거 오후에 잡곡도 오곡도 볶잖아. 콩하고 참외랑 수수 오곡 볶아가지고 청소 싹 하고 자리 떨어 자리를 한 짝 들고 한 짝 탁탁 떨고 깨끗하게 구둑자리 쓰고 그다음에 이제 꺼전 콩 놓쳐 꺼전 콩 놓쳐 방마다 네 구석에다 한 줌씩 집어넣고 그 이튿날 그거 더 먹으려고 이 구석은 내 것다 저 구석은 내 것 <laughs> 부마들 일러가지고 그놈 문지는 쓸어가지고 주머니에다 담아가지고 댕기 먹고. 에이 참 그때 오늘 보리 보리 만들고 수수깡 갖다가 보리 수수 콩 뭐 만들어가지고 거름에다 꼽아놓고 동네 청년들 그 짜들러 오고 못 짜들게 오줌을 퍼붓고 <laughs> 아이고 참 얼마나 신나게 놀았나. 옛날 사람들 참 미신도 많아. 이거는 뽑겠나 안 뽑겠나 이거 너무 태워도 안 되고 요래 비벼보고 싹 비비면 이거 뽑긴 거야. 아주 덜 뽑겠어 이게. 노하게 볶. 이거 너무 볶으면 태워가지고 못 먹고 덜 볶으면 안 고수고. 어제는 총소리가 깨 볶는 소리 같다. 이렇게 타닥타닥 타닥 나. 총을 그렇게 따닥 깨 볶는 소리 같이 총소리가 매란도 없단다 하거든. 따닥따닥 그잖아. 예. 어제는 뭐가 와가지고 인민군이 와가지고 총 쏜대. 깨 볶는 소리 같대. 따닥따닥 얼마 따닥. 총 볶는 소리 같다고 그냥 깨 볶는 소리 같다고. 한 사람 이거 찌는데.
팥을 섞은 거야?
그래.
음.
밥, 밤, 대추. 잘라. 한 숟가락이었는데. 싱거운 게 낫지. 싱거우면 나물 해먹어. 자, 덮어가지고, 에이, 앉아, 저 뚜껑 밑에 쳐. 저쪽에! 아이고, 노란 거 위에, 그게.
이쪽이 저쪽이 하면은 아나? 이쪽 저쪽.
아이고, 내가 참.
싸우지 마라 좀.
이거 참 깨소금 좀 뿌려.
마늘
갈아라, 깨소금 좀 갈아.
절구로 빻지 왜?
갈아지나?
절구로 까면 밑에서 너 올라온다. 소금 좀 넣어가지고 해야지.
소금 좀 넣어야 돼?
갈아가지.
갈아는 게 더 고습긴 고습지.
왜 놓고 하지 왜?
밑에 또 올라올까봐. 너무 아, 곱게 안 갈려도 되지? 아유, 고습네.
곱게 가면 낫지.
봐봐, 이 정도면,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? 만져봐.
됐다.
됐지?
응. 온통 아직도 있다. 고치지 못하고.
왜? 오늘 해.
뭐 오늘 하면 돼. 씻으면 됐고.
봄동 부침개 할 때 봄동 위에다가 저거 올려서 해, 부쳐야겠다. 조갯살 대신에.
무청. 이거는 고구마순, 아주까리 잎, 호박 오가리, 가지나물, 고추잎, 취나물, 묵나물, 산나물, 도라지. 다 왔나?
호박 오, 호박 오가리가 뭐로?
호박 오가리는 이거 호박 썰어 말라놓은 거 오가리라고 그래. 보자.
오가리라.
아주까리, 아주까리, 아주까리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여덟 개. 점이 뭐, 무 하나 사오면 무나물 뽑고 아홉 개 했다. 아홉 가지 있다. 점이 무 하나 사오면 시금치 산다 가 놔두고 했더니. 시금치 나물 놔두는. 이만큼 해서 많이 했지. 다 사먹고 사지.
이게 얼마나 일이 많고 힘든데 이거를 갖다가 하는 사람이 어딨대.
내 며칠 내가 한번 언제 삶아가지고
아유, 미쳤어. 인젠 나물 같은 거 좀 말리지 좀 마.
내가 모르나?
알았어, 알았어.
엄마 나이가 이제 구십이 내일 모레야.
방도 챙겨 사는 거다.
아버지 빨리 오세요.
아, 먼저 먹어라.
맛있다.
먹어. 나물?
음.
제가 나물 마시는 걸 아예 모른 건데.
싱겁지? 찌개가.
싱겁냐? 짜냐?
이게?
어.
짜진 않아.
싱겁지도 하고 짜지도 하고 그렇단다.
그 뭐야?
내 영양사 할 때 보름에 나물하고 고추잎밖에 없어.
바빠 노예이 그렇지.
그래서 요래 뭐라도 저거 하지. 나는 뭐 밤에 해먹고 뭐 아무것도 모르고. 보름에 고추잎만 <laughs> 달라고 했네. 나 할머니한테 주려고 그러더만.
왜? 나물 그거밖에 안 했다고?
그래.
할매는 뭐해? 할매가 왜?
할매가 좀 하지. 그러게.
나 할머니 그런 해 밥 먹고 욕만 해. 잔소리하고 욕만 하고 그만 뭐, 뭐 아무것도 안 해. 그만. 맨날 인데 그만 저거만 하지.
왜 그러지?
옛날에는 맨날 보면 손가락 꼼짝해.
손 꼼짝하면은 내가 대접을 못 받는다 생각하나 보지?
아, 맛있나 보자.
고추잎만 해놨다고.
좀
드세요.
먹어라.
먹어.
너무 진 것 같아.
잘 됐다.
잘 됐어.
아유.
한 번 잘 됐다 소리 한 번 하는 건 못 봐.
잘 됐다는 소리 한 번 못 봐. 어?
내 칭찬하는 거 한 번 못 봐.
맘만 좋구만. 그치?
밥 있잖아 지금.
맛있다.
<laughs> 저걸 해놓고 그럼 뭔 얘기를 들으려고 엄마는. <laughs> 맛있다.
맛있다 그래. 맛있다 그래 이제.
맛있다가 안 그랬다가는 뭔 소리 들으려고.